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맨 끝에 있는 거예요. 맨 끝에 있는 거. 맨 끝에 있는 거. 신약성경 삼백구십구 페이지. 우리 성경 없는 친구들은 옆에 친구하고 같이 펴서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친구들 한 절, 마지막 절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마지막이어서 좀 빨리 잘 찾는 것 같아요. 네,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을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과 장소를 허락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까지 온 것도 주님의 은혜요, 앞으로 살아갈 날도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의 마음 깊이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마음으로 모인 친구들 이 자리 가운데 모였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면서 주님께 예물 드린 친구들이 있고 또한 예물 드리지 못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 가운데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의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말씀만 선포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 붙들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 또 오랜만은 아닌데 또 한 주 쉬었다고 <laughs> 살짝 긴장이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에 대해서 나눌 텐데, 그 전에 우리 지난주 중등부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말씀을 얼마나 잘 들었나 한번 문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 쓰러져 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알, 알 것 같아요, 석준이? 오늘은 과자 가져왔어요. 중등 목사님이 사람이요. 아, 사람 있죠. <laughs> 사람은 누군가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 구한 사람은 다음 문제 나올 거예요. 어떤 사람이 쓰러져 있었죠? 여리고성 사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막, 그, 죽었다고도 표현했던 것 같은데, 시체지 않나? 주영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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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죽어가는 사람. 아, 아쉽네. 그러면 다음 문제 중에, 설교 중에 문제 내도록 할게요. 정답은 강도 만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강도 만나가지고 약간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죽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사람이었죠. 그럼 이제 다음 문제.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은? <laughs> 그래, 주영이. 사마리아에 맞습니다. 우리 선물로 오레오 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네. 지난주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에 강도 만난 사람이 쓰러져 있었는데 그 사람을 다 지나갔어요. 제사장도 지나가고 유대인도 다 지나가는데 사마리아인이 구해줬어요. 그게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라고 이제 지난주 목사님께서 나눠주셨는데, 오늘은 그러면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게 뭔지 같이 말씀 나눌게요. 요한계시록이 진짜 어려운 본문이거든요. 사실 전도사님도 어렵고 우리 선생님도 어려운 본문일 수 있어요. 심지어 많은 학자들은 이 요한계시록을 아직도 어떻게 해석할 건지에 대해서 싸우고 있어요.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싸우고 있을 정도로 아직까지 아, 이걸 바르게 해석하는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게 확정되진 않은 본문이에요. 그럼에도 같이 나눈, 그렇다고 이제 요한계시록은 그럼 성경 아니니까 안 봐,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으로 주셨기 때문에 같이 말씀을 나눠야겠죠. 그러면 요한계시록이 어떤 배경에 쓰는, 쓰여졌는지 잠깐 알아볼게요.
그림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요한이 예수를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밧모섬에 갇혔어요. 섬이에요. 섬. 밧모섬에 갇혔는데 그러면 이제 요한은 아, 그럼 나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지? 하면서 고민을 하는 딱 시간이었어요. 근데 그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말하고 예수님은 이 천사들을 시켜서 요한에게 가서 말해주라고 한 거예요. 그 내용이 오늘 같이 읽은 내용이, 내용인데 같이 한번 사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사 절 말씀 시작! 일곱 교회에 편지합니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으며 앞으로 오실 한 분 하나님과 보좌 앞에 계신 일곱 영과. 아멘. 요한은 이제 요한계시록을 쓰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한다. 그러니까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편지하는 내용이 들어있다는 게 요한계시록이에요. 여기서 일곱 교회라는 게 조금 주목해봐야 될 점인데 성경에서 일곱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와요. 특별히 성경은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숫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한도 특별히 아시아의 여러 교회, 아시아의 일곱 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시아에 여러 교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일곱 교회에게 편지한다라고 특정 지어 말하고 있어요. 일곱이 완전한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요한은 그 일곱 교회에만 내가 편지하고 싶다라고 마음을 가지고 쓴 게 아니라 모든 교회에게 편지하고 싶다는 내용인 거예요. 일곱이 완전한 숫자니까 이 여기에 보내지는 편지들은 그 일곱 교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받은 아시아의 모든 교회, 그리고 지금 우리 모든 교회에게 편지하는 내용과 동일하다는 거예요. 요한이 이렇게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고 싶은 상황 가운데 어, 전에도 계시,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으며 앞으로 오실 한 분 하나님과 보좌 앞에 계신 일곱 영과 라고 쭉 이어가고 있어요. 실제로는 이 장에서부터 편지에 대한 내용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은 편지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공통, 공통적으로 읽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편지 보내기 전에 모든 편지에 다 썼던 내용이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그냥 모든 사람들이 이 글은 봐라 라고 딱 적은 내용이죠. 그게 오늘 읽은 본문이에요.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서 요한이 어떤 내용을 적고 싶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요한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요한계시록 조금 어렵다고 했죠. 전도사님이 꽉꽉 뭉쳐서 한마디로 표현해 줄게요. 우리가 같이 나눠야 할 본문. 키포인트는 이겁니다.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에 대해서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열심히 말하고 있어요. 근데 다소 어려워요. 우리 지지난주 전도사님이 때마침 잔소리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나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잔소리가 그래서 사랑하면 잔소리 할 것 같아 라는 게 이해 가는 친구 있어요? 오, <laughs> 주영이는 한 걸음을 뛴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많은 친구들이 부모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잔소리를 한 거야 라는 말이 아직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말이기 때문이에요. 요한도 오늘 살짝 어려운 말을 하지만 그래도 전도사님 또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서 우리 친구들이 요한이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제주도를 갔었을 때가 있잖아요. 육 학년 때 수학여행 때 제주도에서 말만 탄 게 아니에요. 산도 같이 탔어요. 산도 같이 타는데 전도사님이 산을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산을 많이 안 좋아한다고 안 탄 건 아니었어요. 왜냐면 아빠가 항상 뒷산으로 같이 산 타러 가자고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산을 좀 자주 탔어요. 그래서 아, 나 한라산 탈 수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새벽 일찍 출발을 했는데 새벽 여섯 시인가 일어나가지고 도착을 일곱 시에 했고요. 그때부터 계속 올라갔어요. 점심때쯤에 대피소에 도착했거든요. 대피소에 도착하고 나서도 한참 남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가지? 근데 친구들이 다 올라가재요. 전도사님 사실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laughs> 아무도 포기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전도사님만 포기하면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올라갔어요. 올라가는데 우리 한라산 가본 친구 있어요? 없죠. 아직까지 없죠. 혹시 선생님들 한라산 가보셨나요? 어, 가보셨어요? 이게 한라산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한라산이니까 그 나무가 많을 거 아니에요? 나무가 많다가 나무가 탁 없어지는 시점이 있어요. 그때부터 정상이 보이거든요. 그 장면이에요. 그때부터 정상이 탕 보이는데 와! 저기만 가면 정상이다! 하잖아요. 그때부터 한 시간 걸어가야 돼요. <laughs> 진짜로 와, 정상이 보이는데 그 좌절감이 느껴지는 느낌을 우리 친구들을 모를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은 그때를 잊지 못하는 게 그 열심히 다섯 시간 넘게 올라갔을 때 정상이 보이는 그 광경이 진짜 너무나 짜릿했어요. 그래서 그때 아, 이래서 산을 타는구나 싶은 생각도 들 정도로 정말 이뻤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 계단이 지금은 저게 약간 미화됐어요. 계단이. 저 계단이 처음부터 저렇게 시작되는 게 아니고, 아니거나 아니라 한 이 정도는 들어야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쭉 있어요. 전도사님 기억으로는 발을 올리고 짚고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때 키가 뭐 크진 않았겠죠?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석준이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때 짚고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높았고 우리 한, 저, 저한테는 힘들었어요. 열세 살인 저한테는. 그래서 가다가 십 분 만에 지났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좀 오래 걸린 것 같은데 저렇게 쭉 계단이 있는데 전도사님이 딱 정상을 봤을 때 금방 갈 수 있겠다 생각했지만 한 시간이나 걸렸어요. 그리고 또 산을 타면 또 산을 타봐야 알 수 있는 비밀이 하나 있는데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산이 저렇게 이렇게 능선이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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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친 것처럼 보여요. 산을 타다 보면은 반대쪽에 있는 산을 봤을 때 내가 금방이나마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여요. 진짜 맞아요. 산맥이에요. 산이 이렇게 연결지어서 이렇게 쭉쭉쭉 있다 보면은 내가, 내가 지금 오르는 산 반대편을 금방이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한 십 분이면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한 시간, 두 시간 거리인 경우가 많아요. 산을 타보면 저게 이렇게 약간 겹쳐서 보이는 거예요. 요한이 오늘 이 산이 겹쳐서 보이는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마치 내가 지금, 지금에 있지만 미래가 가까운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산이 내가 여, 여기 산에서 반대편 산까지 금방 갈 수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되게 먼 거리, 이것을 요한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지금 내가 산을 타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는 예전에도 계셨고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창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지금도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또한 요한은 편지를 쓸 때 밧모 섬에 있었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듣게 하셨어요. 그 내용을 썼던 거예요. 요한은 지금도 계신 예수님을 느끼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칠 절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거든요. 우리 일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보게 될 것이며 그분을 창으로 찌른 자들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그분 때문에 크게 울 것입니다. 분명히 이 일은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요한은 칠 절에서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창으로 찌른 자들도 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말을 하면서 분명하게 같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예수님 지금 함께 계시나? 지금 내 옆에 계시나? 혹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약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면은 믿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거 우리 예전 말씀에서 같이 나눴었는데, 실제로 누가복음 십칠 장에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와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를 다 치료해 주세요. 하지만 그 중에 예수님께 감사 인사하다, 인사를 전하러 온 나병 환자는 단 한 사람이었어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실제로 이, 너희 앞에 나타난다고 한들 너희는 내가 앞에 나타났으면 다른 이유로 못 믿겠다고 할 거라는 걸 알고 계셨던 거예요. 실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했을 때 단 한 명만 자기 앞으로 왔던 것처럼 나머지 아홉은 치료받았던 거에 그냥 기쁜 마음으로 다 어디로 사라졌어요. 우리 다를 것 같지 않아요. 우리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면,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금 딱 나타나시면 내가 믿을 수 있어 할 것 같지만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요한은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말해주면서 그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심판받게 될 거야 라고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내려오실 거예요. 원래 예수님 올라가실 때 혹시 어떻게 올라간지 아는 친구 있어요? 후루룰루룰루 날진 않았어요. 어떻게 가셨죠, 예수님이?
구름 타고 정답. 오, <laughs> 맞아요. 아니, 정답이에요. 여기요. 과자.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구름 타고 올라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안 믿기죠? 실제로 안 봤으니까 안 믿기죠. 근데 실제로 봐도 안 믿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대해서 말해준 거예요. 실제로 내가 나음을 얻었음에, 얻었음에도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지 않는 사람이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아니죠. 이게 전도사님이 그래서 사랑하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나누고 싶었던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었죠. 우리가 산을 타게 되면 전도사님이 말한 것 같이 마치 산이 겹쳐져 보이는 거하고 똑같은 이미지를 요한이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도 계시고 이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 그분이 전지전능한 왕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요한이 지금 사랑의 산을, 사랑이라는 산을 타고 올라가면서 반대쪽에 있는 산을 봤을 때 정말 가깝게 느껴졌을 거예요. 근데 그 가깝게 느껴지는 산을 보면서 오늘 칠 절 말씀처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오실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저 앞에 있는 산이 예, 이천 년 후에, 천 년 뒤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이제 곧 올 예수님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을 살아가고 있지만 반대쪽에 있는 산을 봤을 때 가까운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예, 요한은 지금 가까운 산, 가까워질 산, 내가 봤을 때 가까운 종말을 바라보면서 요한은 지금 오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요한은 어떤 말씀을 나누고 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내가 오늘 죽게 된다면, 어우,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엄마하고 가기. 또 스시 먹으러 가기요? <laughs> 또 맞아요. 가족들이랑 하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기도하고 싶은 사람, 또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 정말 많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요한은 다 종말에 가까워지는 그 이미지를 보면서 오늘의 편지를 쓴 거예요. 요한은 다른 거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우리하고 조금 많이 다르죠. 하지만 요한은 내가 살아가면서 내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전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 지금도 함께 계신 예수님, 이전에도 계셨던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사랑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어요. 바로 이게 이해가 되진 않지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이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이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 이거를 말로 더 이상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말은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예수님을 사랑할 때 알게 돼요. 이게 믿어지고 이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 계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아직 사랑의 산을 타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같이 우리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하루 예수님의 사랑을 찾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생각하면서 찬양 드릴 텐데 주님 말씀하시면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사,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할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이전에도 계시고 앞으로 계실 예수님이 더욱더 우리 안에 역사하실 거예요. 우리 같이 주님 말씀하시면 찬양하겠습니다.